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완성 십오 강 사 번 문장 삽입 문장 풀어볼게요. 얘는 좀 어려움으로 전반적 글을 읽어가면서 어, 제시문장 넣어볼게요. But 하지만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have a hard time, 어려운 시간을 갖는데요. Understanding, 이해하는 데 있어서요. Why, 왜 it can be right, 옳은 일인지를요. 의미상의 주어고요. 얘가 가주어죠. For a government, 정부가 진주어, spend, to spend, 보내는, 쓰는 것이요. More, 더 많은 금액을요. Than it is taking, 벌어들이는, 즉 그 세금으로 끌어들이는 돈보다 왜 그 세금보다 더 많은 지출을 하고 있는지를 이해하는데 어려워한대요. 특히나 especially if the public, 만약 시민들이 시민의 deficit, 적자가 is used, 사용되어진다면요. To finance니까 메꾸기 위해서요. Current consumption, 최근의 소비를 메꾸기 위해서 이제 시민들의 deficit, 그 공공의 적자가 사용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적자가 왜 나는지를 모르, 어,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최근에
왜, 왜 이해를 못해요?
이게 좀 이따 그래서 예시로 나오는 건데 지금 먼저 설명을 해주면은 자기들은 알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녀의 투자를 위해서 대출을 받는다는 거 사실 이자가 나가니까 적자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자녀가 대학교를 잘 맞추면은 그거는 더 좋은 직장을 갈 수 있는 기회니까 투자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이거는 안 되겠지. 비싼 테레비를 사겠다고 아니면 스포츠카를 사겠다고 이제 자녀가 필요하다고 해서 그치, 대출하는 건 말이 안 될 거라고 하는데 현명한 그치, 대출이 있잖아요.
대출하고. 아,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정부 같은 경우도 정말 힘들 때는 오히려 어, 국민의 세금을 이렇게 풀어가지고 사람들을 이제 경제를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그치, 그런 느낌이지.
재난지원금.
근데 그걸 안 해버리고 계속 막아버리면 오히려 사람들이 더 힘들게 살 수 있는데도 빚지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시민들은. 왜 국가가 빚을 져야 되느냐. 우리 먹여 살려고 하려고 하는데 그걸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자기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 아니면서. 저기 보면 Democratic peoples, 민주시민 사회에서의 시민들은 especially Americans, 미국과 같은 민주주의 사회에서의 시민들은 respond strongly to, 아주 강력하게 반응한대요. Moral narratives니까요. 윤리적인 어떤 부분들을 강하게 이제 반응을 하는데 그 윤리적인 이야기들이란 that clearly, 분명히 distinguish, 구분을 짓는 between 어디 사이에서 forces of good and evil이니까 권선징악 같은 게 있잖아요. 선과 악의 힘들 사이에서 즉 얘는 착한 놈이고 얘는 나쁜 놈이야를 구분짓는 이제 윤리적인 형태의 이야기를 강하게 반응을 한대요. 한마디로 이분법적인 구조를 갖는 거죠.
They have a hard time. 근데 그들은 무서, 무엇을 어려워하냐면요. Coming to grips. 움켜짐으로 다가오다는 건 이해하는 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With moral complexity. 도덕적인 복합성, 복잡성과 ambiguity, 애매모호함, 모호성을 이해를 못하는 거죠. 즉, 선과 악이 아닌 회색의 형태가 있을 수 있죠. 그거를 이해하는 사람도 있고 이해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중립이 생길 수도 있죠. Private and public morality, 사적인 그리고 공적인 도덕성이라는 것은 때때로 diverge, 갈라지는 거죠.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The norms of foreign policy, 외국인 정책과 and war, 전쟁의 기준이, 규범이 are not congruent, 일치하지 않을 수 있대요. With those of democratic affairs, 아니, domestic affairs니까 가정에서의 일의 규범과 맞지 않을 수도 있대요. 한마디로 외국인 정책이 선이라고 봤는데 사실은 그게 가정에서도 비슷한 상황인데 그게 악으로 작용을 할 때가 있는 거겠죠. 한마디로 이게 너무 어이없는 그 표현이고 비유긴 한데 선생님이 딱히 비유가 되는 게 없어서 난민을 수용해주기로 했어. 근데 그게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말도 안 되긴 하는데 가정에서 첩을 수용해주기로 했어. <laughs> 이런 느낌. 그러니까 수용, 불쌍한 사람을 수용해주는 건 같은 측면인데 이게 결혼이라는 제도 안에서는 일부 일처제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면 안 되죠. 그렇죠? 그런 느낌인데 어쨌든 <laughs> 말도 안 되는 예시긴 했어요. 선생님 봐도. 근데 and 그리고 the virtues of the private household, 가정의 집에서의 미덕이라는 것은, 즉 가정이 생각하는 덕, 덕이란 do not always map neatly onto, 명확하게 나타나진 않는데요. Those of the public household니까 여기서는 고, 공공의 가정의 미덕인 거니까 한마디로 정부가 올바르다라는 것과 딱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죠. 가정의 올바름과 정부의 올바름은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이 부분이 나와서 이제 most economists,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은 believe, 믿죠. that 이하를 poorly timed, 시기적절하지 못한 public thrift요. thrift, 검소가요. austerity는 긴축 정책이죠. 즉 어, 허리띠를 조여 맨다라는 것이 make a bad economic situation, 나쁜 경제를 더 악화시킨다라는 것을 지금 이해를 어, 하고 있는 거죠. 경제학자는 그렇죠. 긴축 정책이 나쁘다라는 거죠. bad다. 근데 하지만 경제학자가 아닌 누구요? 일반인들은요. 여기선 경제학자라고 했는데 일반인들은 이해를 못한다죠. 그렇죠. 이해를 한다라고 했는데 어, 믿는다라는 것은 알고 있는 거 이해를 한다라고 했는데 이해를 못한다는 것, 이게 유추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 돈을 쓴다라는 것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논리적으로 이게 어려운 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전문가고 어쨌든 얘는 일반인이야. 그래서 전문가는 이렇게 생각하지만 일반인. 이거 괜찮죠? 그리고 또 전문가는 믿는다는 것은 이해를 한 거죠. 근데 이해를 못한다고 했죠. 그, 이게, 그 물론 이게 찾기가 힘들기는 해요. 그래서 이게 논리적으로 따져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서는 긴축 정책이 나쁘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뭘 이해를 못하냐?
다,
돈을 쓰는 것을 이해를 못해요. 긴축 정책 반대는 지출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이해를 못한다. 이걸 논리적으로 따질 수 있었어야 돼요. 안 그러면 풀, 풀기가 좀 힘들었죠. 어쨌든 그래서 여기가 <laughs> 들어 오 번이 들어가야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예시가 while many parents, 많은 부모들이 grasp, 이해는 하죠. The rationale이니까 이성적으로 이성을 이해를 하는 거죠. 뭐를요? Going into debt, 빚을 지는 거는 이해를 해요. 합리화를 시킬 수 있어요. 근데 뭐 하겠어요? finance니까 지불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college education이니까 학비를 지출하기 위해서는, 학비를 대주기 위해서는 이제 학자금 대출을 받는 건 이해를 하는 반면에 솔직히 이것도 쓴 거잖아요. 이거 그 얘기한 긴축 정책이 나쁘다. spending 해야 되는 거였잖아요. 그렇죠? 본인들은 이해를 하고 있어, 이거는. 가정에서는. 근데 they are loath니까 싫어해요. 뭐를요? co-sign이니까 그 뭐 공동 서명하다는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이 부모님이 서로 동의를 해서 loans, 대출을 해주는 건 이해를 못한대요. For children's fancy cars and flat screen 티비니까 자녀의 스포츠카라든지 아니면 뭐 평면 티비를 사주려고 대출을 해주는 건 이해를 못한다는 거죠. 이게 대출의 기준이 다르잖아. 지금 긴축 정책을 하면 안 되고 어, 지출을 해야 되는 이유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함이다. 네, 국민들을 위함이다. 그랬는데 그걸 이해를 못하는 거죠.
진짜 어려워.